오늘도 나인하세요 암스텔람에서 라이브합 섹션 1, 오른발, 사이드 위드 싱글 힙 펌프, 오른쪽, 왼쪽 힙 펌프, 오른쪽, 두번힙펌힙펌 싱글 힙 펌프, 왼쪽, 오른 더블 힙 펌프, 왼힙펌힙펌 카운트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2, 오른발, 사이드, 투게더, 사이드, 터치 왼발, 사이드, 투게더, 사이드, 브러쉬 카운트, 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3, 리브 스텝, 오른발, 크로스, 사이드, 비하인드, 사이드, 터치 왼발, 크로스, 사이드, 크로트 넥스트, 백, 오른발, 사이드, 터치 카운트, 1, 2, 3, 4, 5, 6, 7, 8 3 4 5 6 7 8 섹션 4 오른발 4드 사이드 터치 왼발 4드 사이드 터치 4 5, 6, 7, 8. 1, 2, 3, 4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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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 6 7 8 1 2 3 4 5 6 7 8 1 2 3 4 5 6 7 8 노테 노리타 감사합니다